자, 이 자켓은 제가 선물 받은 자켓인데요. 자켓이 제가 입기에는 소매가 좀 짧아요. 자, 소매 자켓이 짧았을 때 쉽게 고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세탁소에 가서 맡기지 마시고 손쉽게 소매를 기장을 늘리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소매 안쪽을 보면 소매 안단에 시접 부분이 많이 남아있죠? 이거를 꺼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늘릴 수 있는지는 안감에 남아있는 시접 부분이 많이 있으면 그 정도 많이 늘릴 수 있지만 안쪽에 시접 부분이 조금밖에 없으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안쪽에 시접 부분을 확인해야 되니까 뜯어봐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 안쪽을 보면 소매 쪽에 창이 있거든요. 대부분 보면 소매 쪽에 안쪽에 마지막 뒤집어서 막은 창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반대쪽도 확인해 봐야 돼요. 자, 반대쪽도 보시면 마지막 뒤집은 창구멍이 없어요. 그쵸? 박음선을 확인해 보면 원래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죠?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원래 정상적인 안감하고 겉감을 뒤집어서 박았을 때는 박음선이 소매 쪽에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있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일반적인 자켓은 소매 쪽에 몸판 쪽에 있으면 눈에 띄니까 깔끔하기 위해서는 소매 쪽에 안쪽에 창구멍을 마지막에 박음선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박음선이 보이시죠? 이렇게 소매 쪽에 박음선이 있어요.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소매 쪽이 소매통 쪽에 마지막 뒤집어서 마지막에 마무리하면서 서로 뒤집어서 소매 쪽에 안 보이게 박음선을 안쪽에 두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소매를 기장을 늘릴 때는 항상 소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소매 쪽을 터가지고 뒤집어서 소매 기장을 늘리면 돼요. 그래서 시접 부분이 많이 남아 있으면 이 부분에서 살짝 늘려서 박음질을 하면 소매가 늘어나는데요. 자, 가죽 잠바를 볼까요? 자, 가죽 자켓도 안쪽에가 박음선이 있어요. 저런 맞박은 박음선이 소매 쪽에 있죠. 근데 알다시피 제가 선물 받은 자켓에는 양쪽에가 소매 쪽에 창구멍이 없죠. 그래서 몸통을 확인해 봐야 돼요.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면 밑단 쪽에 있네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손바늘로 꼬맨 자국이 있어요. 이렇게 기계 미싱이 아니라 손바늘로 꼬맨 자국이 있죠. 이쪽을 터야 돼요. 터서 뒤집어 봐야겠죠, 소매 쪽을. 그래서 확인을 하고 늘려서 박음질하면 소매 기장이 길어져요. 자, 터야겠죠? 자, 이렇게 터가지고 뒤집으면 돼요. 소매 부분을 뒤집어야겠죠? 이렇게 소매 넣어서 잡고, 자, 빼내면 돼요. 시접이 많지는 않죠? 아주 살짝 있어요. 근데 1cm 정도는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시접을 조금 뒀어요.
간신간신 하겠는데요. 시접이 너무 없을 때 늘려버리면 시접이 너무 조금 있어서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0.7mm 정도 늘릴 수 있겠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없어요. 일단은 뒤집었으니까 그대로 돌리면 돼요. 박음선대로 최대한 늘려서 0.7mm 정도 늘려볼게요. 자, 바깥쪽으로 박음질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박음선은 터줘야겠죠. 그래야 기장이 늘어나니까 원단이 잘리지 않게 터줘야 돼요. 자, 지금 최대한 늘려서 끝까지 와 있죠. 이 정도 0.7mm 정도 늘렸어요. 선이 보이시죠? 0.7mm 정도 늘렸는데 박음선이 시접 부분이 너무 약하게 돼 있어서 오버록을 한번 쳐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감이 풀림성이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끝부분은 안전성을 위해서 오버록을 쳐준 게 좋아요. 큰 땀으로, 오버록 큰 땀으로 오버록을 쳐둘게요.
자, 끝단에 오버락을 쳤기 때문에 풀릴 위험성은 없겠죠? 이렇게. 자, 보시면 꽤 많이 늘어나진 않았지만 한 1cm 정도 나온 것 같죠? 이때 다림질해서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처음에 뒤집어서 수선하기 전에 밑단에서 창구멍을 냈죠. 그 부분은 다시 꼬매서 원래대로 창구멍을 박음질해서 원래대로 꼬매시면 끝이에요. 일단 그렇게 해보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0.7mm 정도 바깥쪽으로 박음질 하고요. 그리고 끝부분은 안감이 쉽게 풀리니까 오버락을 한번 쳐볼게요. 시접 부분을 최대한 활용해서 늘렸죠. 0.7mm 정도 꺼냈는데 끝부분은 시접이 풀릴 수 있으니까 오버락을 다시 쳐야 돼요. 이제 원래 있던 기존에 있는 박음선을 터줘야겠죠. 자, 이젠 됐어요. 자, 이제 뒤집어 볼게요.
시접 부분에서 늘릴 만큼 이 정도 늘어났어요. 끝부분은 다림질을 한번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한 상태에서 입어야겠죠. 처음에 창구멍으로 밑단을 튼 데는 다시 박음질을 해서 막아야 돼요. 원래대로 박음질해서 막아야겠죠. 바깥쪽이니까 실은 자켓 색이랑 비슷한 색을 맞춰서 올려보고 박음선을 박아야 돼요. 이렇게 손으로 박음선은 밑단은 손으로 해야겠죠. 자, 연 베이지색과 비둘기색을 옷단 위에다 올려봐요. 이렇게 밑단을 박을 때는 원단 색과 같은 색으로 박음질을 해야겠죠. 일단 제 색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두 컬러를 베이지색도 있고 비둘기색도 있죠. 베이지색도 있고 무늬의 베이지색과 바탕색의 비둘기색을 같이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베이지색보다 비둘기색이 옷감에 잘 묻죠. 잘 묻히는 색으로 박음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색은 이 색으로 손바늘질을 해야겠죠. 자, 원단펜으로 표시를 한 다음에 박음질을 해야지만, 손바늘질을 해야지만 깔끔하게 나오겠죠. 이렇게 원단펜은 물에 수성이라 깔끔하게 지워지는 펜이에요. 이렇게 표시를 한 상태에서 손바늘질을 해요. 자, 자, 천구멍을 수선을 끝나고 다 박음선을 박아놨죠. 이제 끝났죠. 박음선을 원래대로 박음선을 다 박았죠. 예쁘게 잘 됐죠. 이제 매듭을 지어야 돼요. 매듭을 질 때는 다시 한번 쪽으로 됐어요. 접히는 부분은 다림질해서 깔끔하게 하면 되겠죠.